작은 고양이가 맵다는 걸 알려주지.
네, 안녕하세요. Destiny Child에서 캐트시 역을 맡게 된 성우 김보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저희 캐트 <laughs> 잠시만요.
어떤 병이든 치료할 수 있는 엘릭서의 연구 자료를.
저는 그분은 손으로 들었겠죠?
아, 네, 맞습니다.
전 발로 들어서.
발로.
<laughs> 네, 이 캐트시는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지냈던 고양이 비단이에게서 태어난 차일드인데요. 아무래도 이 보호소 안에서만 갇혀 지내다 보니까 늘 자유로운 삶을 꿈꿨던 고양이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 평소에는 정말 고양이처럼 막 도도하고 새침하지만 이 호기심이 너무도 많다 보니까 종종 좀 큰 사고를 치기도 합니다. 아, 마치 저처럼요. 네. 아, 제가 그 예전에 했었던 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고양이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고양이들의 다양한 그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솔루션 프로그램이었는데, 어, 행동 관찰 같은 것들을 저도 같이 좀 많이 했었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캐릭터를 하면서 좀 그때가 많이 좀 떠오르기도 했고, <laughs> 하지만 연기에 반영이 잘 안 된 것 같네요. <laughs> Oops. 근데 저는 나중에 제가 좀 먼 미래에 만약에 좀 일을 이제 많이 쉬게 되고, 어, 집에만 좀 있게 되면 작은 이제 마당이 있으면, 어, 제가 강아지도 카-, 키우고 고양이도 같이 좀 키워보고 싶은 좀 그런 사실 소망이 있기는 하거든요. 나중에 좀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으면 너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여러분들 Destiny Child 그리고 캐트시
많이 많이 사랑해달라고.
네, 지금까지 성우 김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쿠시 역할을 맡아서 더빙하게 된 케이비에스 사십이 기 성우 신온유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쿠시는요, 그 동물 보호 유기소에 있었던 이제 골댕이라는 강아지에서 나온 차일드예요. 고양이 비단이랑 함께 모험을 떠나고 약간 그런 이야기인데, 또 골든 리트리버라서 그런지 되게 순하고 귀엽고 또 착하고 다정하고 따뜻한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지금, 어, 같이 지내는 아이는 없어요. 근데 예전에 잠깐 진짜 짧게 일주일 정도 맡았었던 이제 아이가 있는데, 이제 종빈이라고, 종로 빈대떡 줄임말이어서 종빈이었어요. 하여튼 이제 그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데려와서 나중에 꼭 같이 지내고 싶고, 고양이도 너무 키우고 싶고, 그 고양이와 강아지가 가진 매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둘 다 그냥 그 각자대로 사-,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쿠시를 연기했었던 성우 신온유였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네, 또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하게 하루하루 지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데스티니 차일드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즐겁게 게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 캐트시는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지냈던, 어, 비단이에게서 태어난, 다시 갈게요. <laughs> 큰일 났다.
정말 이제 또 우리가 동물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laughs>